다음 중 그 값이 가장 큰 것은, 아, 귀찮은 문제 5개를 독해해 줄게. 알겠어요? 5개를 다 독해한 다음에 하나하나씩 구해보자. 그러면서 가우스도 다시 한번 익히고. 봐요. 1번 limit x 아무것도 아니야. 찬찬 해주면 돼. 0의 좌극한이다. 그치? 이때 앵마이분의 가우스 앵마이 이렇게 있어요. 그쵸? 자, 이때 얘는요, 가우스가 0의 왼쪽이니까 0 넣어주면 마이너스 2로 가요. 그쵸? 물론 마이너스 2보다 약간 더 작은 데로 가는데, 그치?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마이너스 2보다 마이너스 무한소형 이거는요. 자, 이건 사실 이거거든. 0 빼기 마이너스 무한소 이건데 이건 하나만 하고 이거예요. 마이너스 2보다 약간 더 작은 데로 가는데 이건 인간이 인식할 수가 없다고. 알겠어요? 뭔가 존재하긴 존재하지만 마이너스 조금 더. 근데 그 크기를 알 수가 없습니다. 알겠어요? 땡. 얘가 문제죠. 얘가 문제죠. 봐, 얘는요. 0에서 좀 뺀 거니까 봐. 마이너스 0. 좌표, 모르겠어. 좌표 찍어, 이렇게. 그쵸? 지금 마이너스 2가 있는데 거기다가 또 뭐야? 마이너스, 이거 사실은 0의 마이너스 무한소형? 마이너스 무한소형이니까 사실은요. 여기로 한번씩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여기로. 마이너스 2 왼쪽에 이렇게 다가오고 있는 거지. 그치? 마이너스 2가 있습니다. x 대신에 0의 마이너스 무한소형 넣어주면은요. 마이너스 2보다 약간 더 작은 거를 이해할 수 있어요? 작다를 얘기할 수는 없어. 근데 이렇게 보라고. 마이너스 2보다 0의 왼쪽? 그러면 마이너스 2보다 0의 왼쪽 이쪽에서 다가오고 있는 거거든. 한없이. 그쵸? 어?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에 지금 이 가우스 안에 있는 놈은요. 마이너스에 이쪽에 있는 놈이야, 이쪽에 있는 놈이야. 이쪽에 있는 놈이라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버려버리고 항상 누굴 따라가는 겁니까? 누굴 따라가야 돼? 당연히 마이너스 누구야? 이 구간에는 나와바리가 이놈이거든. 이쪽에 있던 놈은요. 마이너스 뭐야? 사실 2.00000 이렇게 놈이 마이너스 2.000 이거는요. 얘를 따라가거든. 얘는 지금 마이너스 3을 따라가요. 그렇죠? 요 놈, 요 놈. 이건 결과 정수값으로 나와야 돼. 근데 봐. 마이너스에서 또 마이너스 무한소형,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무한소형 여기 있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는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무한소형 여기 있는 거니까 누굴 따라간다고 가우스 주셨으니까요. 왼쪽에 있던 정수값 얘를 따라가야 된다. 알겠어요? 이만큼을 버려버리고 와장창 거의 1. 그냥 인간 1로 크게 1로 인식할 수밖에 없는 그만큼의 크기를 거의 버려버리고 얘를 따라간다. 이게 핵심이야. 그렇죠? 얼마예요? 2분의 3. 1번 극한값은 2분의 3입니다. 선생님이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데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가우스 다시 보고 알겠어요? 가우스 다시 보고 와. 2번. 이건 어려운 건 지금 가우스가 니들이 이해가 안 돼서 어려운 거야. 자, limit x가 이번에 뭡니까? 0의 우극한. 한 다음에요. 가우스 엑마일. 다음에 얘는 x요. 그쵸? 얘는요. 이건 뭐 지금 분자가 0이기 때문에 무조건 0입니다. 0인데요. 이것도 해석 한번 해보자. 공부하는 입장이니까. 알겠죠?
분자가 0이죠? 무조건 0이야. 그쵸? 0인데? 근데 해석 한번 해보자. 누가 관심사야? 여전히 이번엔 얘가 관심사죠. 잘 들어. 자, 이번요. 그래프 그리면 돼요. 잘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게 머릿속에 있으면 좋겠고. 자, 마이너스 1 기준으로요. 플러스 무한소형이에요. 그렇죠? 어디야? 이 오른쪽 여기에 찍혔겠죠. 그렇죠? 잘 찍힐 수 없어. 한없이 이렇게 다가오는 거 알겠어요? 왜? 마이너스 1 기준으로 플러스 무한소형이니까 가우스 안이 0, 마이너스 0.99999 이런 상태죠. 그렇죠? 마이너스 0.99 이런 상태니까 거기다가 가우스를 씌웠습니다. 요 놈의 왼쪽에 있는 정수가 얼마? 마이너스 1. 요 놈은 지금 마이너스 1로 간다. 요게 이렇게 보내주면은요. 마이너스 1로 간다는 걸 독해할 수 있어야 돼. 그렇죠? 다시 한번. 마이너스 1을 기준에 0 플러스 무한소형 빼기 1 마이너스 0.99999999999 어? 여기 있잖아. 수직선 찍을 수 있어. 마이너스 0.9999999. 왼쪽에 있던 정수가 마이너스 1로 가우스 값이 나타난다. 알겠죠? 다 위에는요. 0이니까 0이에요. 그렇죠? 0 이렇게 1달러. 됐죠? 밑에 거 독해할 수 있겠냐고. 다음 3번. 원래 푸는 게 아니라 정확히 풀어야 돼. 3번. limit x가 마이너스 1 우극한, limit x가 마이너스 1의 우극한입니다. 그렇죠? 마이너스 우극한. 이때요. 자, 가우스 이제 x의 제곱 마이너스 1 나와 있고요. 다음에 위에도 가우스 x제곱 나와 있고 x의 야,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건 전혀 달라. 전혀 달라. 알겠어요? 가우스 한 다음에 제곱하는 거, 정수를 제곱하는 거고 x를 제곱하는 거 다음에 가우스 지어주는 거는요. 전혀 다른 이야기야. 응? 이렇게. 자, 이 값도 한번 구해보자. 자, 이번에 어디로 가고 있죠? 이번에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무한소형이니까 얘는 사실은 이건 얘는 사실 0.999999 이렇게 0.9땡 알겠어요? 0. 아, 잘못했다. 마이너스 0.9999 알겠어요? 마이너스 0.99. 수직선상에서 이런 상태. 수직선상에서는요 0이 있고요. 마이너스 1이 있는데 플러스 무한소형이니까 이렇게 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죠? 됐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독해는 바로 할 수 있어야 돼. 봐요. 마이너스 1 플러스 무한소형이니까 이렇게 다가가고 있죠. 그죠? 여기 어딘가 점을 찍을 수가 없어요. 젠장. 하여튼 중요한 건요. 마이너스 1 플러스 무한소형이니까 이렇게 다가가고 있는 건데 마이너스 0.9999999인데 그거를요. 가우스 씌웠습니다. 그럼 요 놈은 얼마? 요 놈은요. 요 놈은 왼쪽에 있던 정수값 마이너스 1이 알겠어? 얘는 마이너스 1로 나와서 써줄게. 얘는 그래서 이놈은 이제 마이너스 1로 나와서 나온 다음에 제곱해주는 거야. 알겠어요? 그리고 빼기 이렇게 읽을 수 있어. 얘같이 밑에 것도 가자. 밑에 거는 이제 얘가 뭐라고? 마이너스 0.9999999를 일단 제곱합니다. 제곱하면 플러스로 바뀌겠고요. 0.9999를 제곱해봤자 여전히 뭡니까? 0.999999 알겠어요?
0과 1 사이 있는 것, 마이너스과 1 사이 있는 걸 제곱해봤자 어떻게 점점점 사실은 더 작아지거든. 그치? 근데 안 작아져. 0.99999. 누가? 여기까지가 0.99999가 나와야 되는 거야. 이해갔지? 다시 한번. 마이너스 0.9999인데 그걸 제곱했습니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고요. 0.999를 제곱하면 어떻게? 0.999999999 빼기 1이야! 빼기 1. 어떻게? 마이너스 무한소형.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죠? 마이너스 무한소형이면요. 이렇게 가고 있는 상태. 어디 위치하는 거야? 0의 왼쪽. 여기서 위치하고 있는 거 알겠어요? 누가? 이 덩어리 요놈이. 이렇게 갈 때 요 덩어리 요놈이 마이너스 0.0000 이렇게 오고 있는 거라고. 됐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당연히요. 0의 왼쪽 여기 있으니까 이 영역에 있잖아요. 누굴 따라가? 왼쪽에 있던 정수값 누굴 따라갑니까? 요놈은 몽창 다 마이너스 1로 결과 지어진다. 됐습니까? 남는 거 얼마예요? 다시는요. 0 나오네요. 그렇죠? 얘는요. 제곱이 1이기 때문에. 3번 값 얼마입니까? 0 나와요. 그렇죠? 근데 이거 마이너스 이런 거 독해 정확히 해야 돼. 정확히 해야 돼. 그래서 0 나오는 거를 읽어내야 된다. 가우스 4번. 이게 좀 문제가 많네. 그렇죠? 4번 봐요. 4번은 limit x가 1의 limit x가 1의 왼쪽, 그쵸? 1의 왼쪽 이럴 때 가우스 x 플러스 1, 가우스 x 플러스 1 하고요. 이것분에 다음에 가우스 x 마이너스 2. 이제 조금 빨리 갈게. 이해됐을 거라 믿고 봐요. 자, 이거는요. 1 빼기 무한소이니까 어떻게 해요? 0.999999 1.999999 맞아요? 1.9999인데 가우스 씌워서 어디로 갑니까? 1로 갑니다. 알겠어요? 할 수 있겠죠? 어? 다시 또 얘가 0.999 1의 좌극한이니까, 그쵸? 1의 좌극한 0.99999 한없이 다가오고 있는 거야. 0.999999 빼기 2입니다. 마이너스 1.0000. 이건 뭐냐면 젠장 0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서요 1 뺀 거에다가 또 약간 더 뺀 거니까 이렇게 오는 거지. 다시요. 이게 써볼게. 1 마이너스 무한소 0 빼기 2니까 요거 보고 있는 거다. 이거 얼마 이거? 얘랑 얘랑은 딱 얼마? 마이너스 1이잖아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무한소 0이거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무한소 이렇게 오고 있는 거니까 여기 위치한다고. 누굴 따라가? 가우스 씌워서 누굴 따라가? 왼쪽에 있던 정수값 따라가세요. 마이너스 2로 갑니다. 얘는 마이너스 2예요. 그렇죠? 이해 갔어요? 해봐. 직접 그려서. 응? 논리적으로. 다음. 마지막 문제. 5번. 5번은요. 지금 뭐 일단 가장 큰 거 찾는 거니까요. 2분의 3, 0, 0. 일단 1번이 가장 크네. 5번 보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쵸? 무한대 처음 나왔네. 그치? 무한대. 이때요. 가우스 x 플러스 얼마? 1분의 얼마입니까? 예, 다시요. 2x 플러스 1. 이렇게 되어 있어서 자, 주목. 주목. 선생님, 이거 나중에 무한대, 무한대니까 막 2로 가고 가우스 2, 1, 2, 젠장. 가장 하기 쉬운 실수 2. 이거 아니야. 알겠어요?
어? 무한대, 무한대. 이거 찌찌 죽어버리고 2. 안 돼요. 안 된다. 안 돼. 안 돼. 왜? 이 가우스는요, 이게 지금, 이게 중요하거든. 어차피 2로 가긴 가는데, 2에 플러스 무한소형으로 가는지, 어? 아니면 2로 딱 가는지, 아니면 2에 마이너스 무한소형 이렇게 가는지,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이놈이 어디로 가는지 선택해야 돼. 선택해야지만 거기다 가우스 씌웠을 때, 이런 상태면 2죠. 여기다 가우스 씌워주면요. 이런 상태도 2예요. 근데 이 새끼는 달라요. 이 새끼는요, 1.9999니까 어디냐? 1로 간다 이거지, 그치? 그러니까 얘가 그냥 단순한 2로 간다 이렇게 독해하면 안 되는 거라고. 그건 알겠어요? 왜? 거기다 가우스 씌울 거니까. 어? 가우스 절대값 합성함수 이런 건요, 극한 개념 끝까지 읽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놈이 도대체 어디로 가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근데 자, 우리 유리식 배웠죠? 어이, 유리식. 분자, 분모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분자, 분모가 있을 때요. 이때 뭐 분모의 최고차로 나누어 생각해도 문제는 풀리는데 지금은 정확하게 저 가우스 안에 있는 놈이 2로 가는 건 맞는데 2의 오른쪽이냐 왼쪽이냐를 봐야 되기 때문에 요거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커나갔습니다. 어떻게 해요? 나누어 thinking해라. 안 되면 다시 또 유리함수로 가세요. 그렇죠? 유리함수. 계속 나오고 있어요. 계속 나온다. 유리함수. 그렇죠? 유리함수. 야, x 플러스 1로 나눠줍니다. 몫이 얼마예요? 몫이 2죠? 그죠? 몫이 2죠? 나머지 어떻게 구한다고? 요거 0 되는 값 마이너스 1 쌍으로 넣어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죠. 그렇지? 이해 갔어요? 몫과 나머지. 아, 선생님 저는요, 2x 플러스 이렇게 배웠는데요. X 플러스에서요. 몫이 2고요. 해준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아니고, 몫 2. 요거 0 돼가는 값, 나머지 정리 마이너스 넣어주면 딱 마이너스 금방 구할 수 있어야겠어. 안 되면은 유리함수 가서 또 공부하세요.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쵸? 중요한 부분. 자, 이거야. 봐. X가 무한대라면 얘는 끝났고요. 정수 2 딱 있는 거고. 야, 무한대 분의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찌찌 어디로 가? 무한대분의 1, 얘는 0으로 가는데요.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무한소 0인 거야. 그렇지? 부호가 플러스 무한대 분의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이것까지가 무한대분의 찌찌 0으로 가는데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무한소 0으로 가고 있다고. 어이! 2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소 0. 이게 뭐야? 떠들어! 1.99999999 알겠어요? 1.999 바로 이거죠. 이거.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해? 거기다 가우스 지었습니다. 1.999에서 0.999 다 버려버리고 1로 가고 있습니다. 알겠어요? 가장 큰 거는요, 1번이 정답. 알겠어? 요거 좀 주의할 게 요거 2로 간다고 착각하면은요, 5번 찍은 아이들 많이 있겠네. 그치? 응? 돌아와서. 자, 가우스 관련된 거요. 가우스는 일단은 절대값과 더불어서 절대값의 정의, 가우스의 정의, 절대값은 원점에서부터 절대값 안에 있는 데까지는 거리다. 거리. 늘 0보다 커나갔다. 가우스는요, 초딩 때 배웠던 버림이야. 버림. 가우스 안에 있는 놈 중에서 정수분과 양의 소수분 나눈 다음에 양의 소수분을 날려버리는 거지. 그치? 이해 갔어요? 됐어요. 날려버리고 나서 항상 그 결과가 뭐로 나와요? 정수로 나온다. 그러니까 극한 개념 적용하기 전에 이 극한으로 보냈을 때 가우스를 실행하기 이전에 요놈이 과연 어떤 정수에서 왼쪽에 있는가, 어떤 정수에 오른쪽에 있는가가 상당히 중요한 관건이 될 것이며, 그게 파악되는 순간 항상 그놈이 있는 위치에서의 어떻게 왼쪽에 있던 정수값 읽어주면 가우스도 처리할 수 있겠죠. 일단 여기까지 1단락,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